오케이. 자, 차량이 바디핀을 살리면서 팬도 집어넣습니다. 자, 팬도 집어넣고요. 네. 집어넣어서 사운드까지, 댐, 사운드까지 되면서, 네, 엘이디죠? 다 넣었어요. 다 중요한 거는 이제 팬인데요. 여러분 자석 팬 보시면 여기 자석 팬이 여기, 여기, 여기 빈 공간이 없이 여기 약간만 내리면 팬이 안 돌아가고, 그리고 높이 올리면은 이제 이, 이, 이 시원하게 해주는, 못, 시원하게 못 해주는 역할이기 때문에 최소한 이렇게 부드럽게 잘 돌면서 이 공간을 약간 이게 한, 한 삼 밀리미터짜리 어, 고무, 어, 고무, 어, 호스로, 예, 유격을 잡았습니다. 잡는 것만 해도 지금 좀 길렸죠. 그리고 라이터를 실제적으로 이제 잘 되는지 볼게요. 파이어. 봤죠? <laughs> 여기까지만 보세요. 예. 더 이상 안 보여줄 거예요. 더 이상 보여줄 것도 없어요. 오케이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모터가 뜨거울 때 바깥 공기가 시원하니까 여기다 집어넣는 겁니다. 오케이. 일 분 영상이었습니다. 짠. 짜고 굵게. 한 번 더 보여줄까요? 짜고 <laughs> 보였죠? 보였죠? 끝! <laughs> 네.